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십일월 십일자 전선 현황입니다. 파크롭스크는 여전히 러시아군이 이 지역을 완전히 포위한 상태로 전선은 치열하게 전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이 지역에서 계속 포위된 상태에서 이 지역을 탈출하지 못하고 미르노그라드 쪽에서 몰려 있습니다. 아, 그런데 요 네모칸을 보시면 그 파크롭스크 위쪽에 도블레폴라 쪽에서 우크라이나군은 상당한 병력을 추가로 증파하면서 이 지역에서 일부 지역을 장악하면서 이 러시아군의 파크롭스크 포위망을 뚫으려고 치열한 반격작전을 계속 펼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도 펼쳐서 수차례 반격작전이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일부 러시아군이 점령한 땅을 다시 재장악함에도 불구하고 파크롭스크와 미르노그라드 전투 상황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 상태에서 전선은 현재 정체된 상태에 있습니다. 전황 전문가들이 굉장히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우크라이나에서는 이쪽에 굳이 계속해서 반격 작전을 이쪽으로 피면서 많은 병력을 이쪽에서 소실하고 있는데, 이것이 과연 파크롭스크나 미르노그라드의 병력을 구출할 수 있는 어, 탈출구인지, 구출할 수 있는 주요한 전술로 이러한 공격을 하고 있는지 의심이 간다라고 여러 전황 분석가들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지도를 보시면 이쪽에서 우크라이나군은 나름대로 활발히 선전을 해서 이 샤호베 지역에서도 반격을 벌여서 일부 러시아군의 영토로 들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쪽 지역에서의 우크라이나군의 일부 승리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파크롭스크 미르노그라드의 전선의 변화는 없으며, 이쪽에 있는 우크라이나군은 상당히 많은 수의 병력이 현재 고립된 상태에서 소실되고 있다고 전황 분석가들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 작전 지도도 로진스크에서 일부 우크라이나군이 진격을 해서 팔백 미터 정도의 러시아군의 영토를 장악했다는 내용이 요 전선 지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영상은 어제도 요새 그쪽에 안개가 심하다고 합니다. 안개가 심한 이 파크롭스크 지역으로 도네츠크에서 지원 병력들이 계속해서 파크롭스크로 러시아군들의 지원 병력이 파크롭스크로 증원되는 모습의 일부를 찍은 영상입니다. 드론 때문에 대대병력이 일시에 집결해서 진군하지 못하고 모터사이클이나 일반 경차량으로 계속해서 파크롭스크 시내로 진입하고 있는 러시아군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러한 그 파크롭스크 미르노그라드가 포위돼서 우크라이나군이 전멸되는 상태에 있, 있는 상태에서 이쪽 지역에 우크라이나군이 너무나 과도한 지원 병력을 투입했습니다. 그 덕분에 지금 그 남부전선, 굴랴이폴레 전선에서 러시아군은 도저히 전사상 지금까지 삼 년간의 전투 역사상 이룰 수 없는 진격을 했습니다. 단 삼 일간에 전체적으로 약 이십오 킬로미터의 폭에 걸쳐서 십 킬로미터 깊이로 우크라이나군 영토로 진격해서 굴랴이폴레 앞까지, 코앞까지 진격했습니다. 약 이백오십 평방킬로미터의 지역을 단 삼 일 만에 러시아군이 이쪽 지역을 장악을 했는데, 이쪽에는 이미 주력 우크라이나 부대는 파크롭스크와 미르노그라드 쪽으로 이전해서 병력이 없다고 합니다. 또한 이쪽 지역의 드론, 드론 전투에 있어서 백 퍼센트 제공권을 러시아군이 장악하는 상태에서 러시아군은 계속해서 후미에 보급물자를 제공해주는 공병부대와 보급물자를 지원해주는 지원부대가 계속해서 돌격부대를 지원해줌으로 해가지고 단 삼 일 만에 십 킬로미터의 우크라이나 영토로 진격해서 폭 이십오 킬로미터로 상당히 많은 우크라이나 영토를 장악했습니다. 그렇게 되는 결과로 현재 굴랴이폴레가 상당히 그 위험하게 러시아군이 압박을 하는 형태로 어, 이쪽에 진격을 했기 때문에 이쪽이 파크롭스크 이후에 다음에 새로운 커다란 어, 전선으로 확산될 것이라고 전황 분석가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 지도를 좀 더 자세히 보시더라도 현재 이쪽에 파란 점선으로 있던 것이 우크라이나군의 강력한 남부전선 방어 라인이었습니다. 이 방어 라인에는 굴랴이폴레와 그다음 아레호바가 있습니다. 이 굴랴이폴레가 가장 중요했는데 이 굴랴이폴레에 처진 이중 방어선의 우측에 러시아군은 파죽지세로 몰고 내려와서 약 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진격하는 과정에 이미 굴랴이폴레 북쪽으로 러시아군은 진격을 해왔으며, 이러한 상태에서 굴랴이폴레는 우크라이나의 방어선은 붕괴되었다고 러시아 전황 분석가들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이 전선이 상당히 지금 활발히 앞으로 확산, 확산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지도는 우크라이나의 전황 보도 매체입니다. 딥스테이트라고. 이 전황 매체에서도 이렇게 지도로 굴랴이폴레가 상당히 위험하게 되었다, 상당히 많은 회색존이 형성됐다라고 지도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회색존이라고 표시된 곳은 이미 러시아군이 장악을 해서 이쪽 지역에 러시아군은 방어선을 구축하고 계속해서 굴랴이폴레로 진격하고 있는 형세에 현재 있습니다.
다시 이 남부전선의 전체적인 그 전선 지도를 전황 분석가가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 남부전선은 현재 앞으로 파크롭스크와 미르노그라드가 붕괴되어 현재 포위 고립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전선은 남부전선인데 이 남부전선도 현재 붕괴가 가속화되고 있다. 현재 굴랴이폴레와 그 옆에 있는 아레호바 쪽에 러시아군이 진격함으로 해가지고 현재 나, 남아있는 마지막, 어, 그 남부전선에서 이 자파로제로 치고 올라가는 북진하는 이 러시아군이 현재 있습니다. 이쪽에 프리모르스코에까지 러시아군이 진격해 가고 있는데 이 남쪽에 있는 바실로브카에서, 바실로브카에서 새롭게 러시아군이 진격 에너지를 확보해서 이쪽에서 치고 자포로제로 올라가면은 동북쪽에서 내려오고 있는 러시아군과 합쳐서 굴랴이폴레와 아레호바를 압착하면서 자파로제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파크롭스크 전선보다도 더 다른 새로운 우크라이나군의 커다란 catastrophe 전선에 있어서의 붕괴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파로제로 올라가면 바로 드네프로페트롭스로 가게 됩니다. 이 지도를 오른쪽으로 보시면 파크롭스크가 있습니다. 도브로폴레가 있고 지금 현재 파크롭스크에서 러시아군이 이쪽 지역을 완전히 장악을 해서 재정비한 다음에 서쪽으로 파블로그라드를 통해서 드네프로로 갈 수 있습니다. 현재 이쪽 지역에 왜 그러면은 우크라이나는 그 도브로폴레에서 현재 치열하게 러시아군의 진격을 막고 있는데 파크롭스크가 완전히 장악이 된다면 그러면 현재 우크라이나군은 현재 어떻게 할 것이냐. 주력 부대가 지금 상당히 많이 소진된 상태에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남부전선에 있어서의 주요 엘리트 병력도 파크롭스크로 이전된 상태에서 남부전선에 있는 굴랴이폴레나 아레오바의 전선이 지금 무너지게 되면은 우크라이나군은 파크롭스크의 함락, 그보다도 더 위험한 그러한 전선 붕괴가 가속화될 것이라고 전황 분석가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요 전, 전황 지도는 어, 쿠판스크입니다. 쿠판스크도 계속해서 우크라이나군은 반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을 다시 재탈환한다는 목적으로 반격을 가하고 있으나 전혀 전선에서는 오히려 러시아군이 에, 오스칼 강 동쪽과 북쪽에서 지역을 더 확보하면서 쿠판스크 지역에 러시아군의 영토를 정제 확장하고 있다는 것이 전황 분석가들의 보도입니다. 요 전황 지도는 바로 쿠판스크로부터 시작됩니다. 쿠판스크에서 북쪽으로 가면은 하리코프 전선입니다. 하리코프에 보면은 볼찬스크가 있습니다. 볼찬스크에 최근에 계속해서 러시아군이 점진적으로 볼찬스크 시내를 내려오고 있습니다. 과거 볼찬스크에는 러시아군과 우크라이나군이 오십 대 오십으로 전력이 나누어서 팽팽히 공방전을 펼치고 있었으나 현재 러시아군은 볼찬스크 시내를 계속 격파하면서 우크라이나군의 진지가 무너져 내려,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러시아군은 볼찬스크 시내를 장악한 상태에서 계속 남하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쪽 지역은 과거 우크라이나군이 댐을 폭파함으로 해가지고 러시아군의 진격을 일시 멈추게 하였으나 그 때문에 효과도 이제 없어지고 볼찬스크에서 러시아군이 계속 남하를 하게 되면서 쿠판스크에서 러시아군이 북, 어, 북진을 하게 되면은 이쪽에 광대한 영토인, 어, 베리카 블록의 전체적인 오른쪽 지역이 에, 러시아군에 장악하게 되는 것으로서, 어, 다시 한번 이쪽에 또 하리코프 전선이 새롭게 에, 우크라이나군, 우크라이나군에게는 위기로, 어, 대두되고 있다고 전황 분석가들은, 어, 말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우크라이나군 쪽에서 나온 지도입니다. 이 하리코프와 볼찬스크 전선에서 상당히 지금 러시아군이 진격을 하고 있다라는 전황 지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요 영상은 맥그리거가 현재 전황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파크롭스크와 미르노그라드에 포위되어 있는 우크라이나군에 대해서 러시아군은 퇴각로를 열어주고 있지 않다. 과거 삼 년간 전투 양상을 보면은 러시아군은 반드시 포위된 지역에 포위돼서 탈출로를 열어두었다 합니다. 그것을 러시아 말로는 잘라또야 모스트라고 하고 골든 브릿지라고 했는데 이러한 그 황금 다리를 이번 파크롭스크에서는 제공하지 않고 있다. 다시 말해서 포위된 우크라이나군이 항복을 하든가 아니면 옥쇄를 하라. 항복을 아니하고 탈출하게 되면은 계속해서 드론 공격으로 탈출하는 우크라이나 병력들이 소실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현재 이러한 전략적인 목적의 근거에는 현재 우크라이나군의 전투 병력들, 그중에 특히 엘리트 병력들이 거의 파크롭스크에 몰려 있는데 이제 남아있는 병력들이 거의 있지 않고 이쪽 병력이 항복을 해서 포로로 잡든가 아니면은 분쇄해서 추가로 더 이상 우크라이나군의 엘리트 부대들의 병력의 소진을 러시아군은 추구하고 있다라고 맥그리거는 분석하면서 전황 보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